습관, 버릇, 의미 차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습관의 사전 의미를 확인해 보면 어떤 행위를 오랫동안 되풀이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익숙해진, 익혀진 행동 방식, 또 학습된 행위가 되풀이되어 생기는 비교적 고정된 반응 양식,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결과는 무엇이냐면 저절로 익숙해진 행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익숙해진 행동. 다음은 이렇게 보통 사용해요. 동사는 습관이 있다. 영수는 밥을 먹을 때 TV를 보는 습관이 있다. 영수는 운동을 한 후에 우유를 마시는 습관이 있다. 영수는 공부를 할 때 음악을 듣는 습관이 있다. 그냥 이런 행동이 있다. 이게 좋다, 나쁘다, 긍정이다, 부정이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이런 행동을 많이 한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돼요. 그리고요, 관용 표현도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 습관, 소비 습관, 돈을 사용하는, 돈을 쓰는 습관이라는 의미고요. 절약 습관, 생활 습관, 수면 습관. 수면 습관은 잠을 자는 습관이라는 겁니다. 식습관, 밥을 먹는 습관, 운동, 소비, 절약, 생활, 수면 습관. 얘네들은 단어가 아닌데 식습관은 사전에 있는 진짜 단어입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건강 습관, 이런 표현들, 얘네들은 버릇과 바꿔 사용하실 수 없어요. 이 표현은 그냥 습관이 더 자연스러운 하나의 관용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다음은 버릇인데요. 버릇의 사전 의미는 오랫동안 자꾸 반복하여 몸에 익어버린 행동. 그 다음에 윗사람에 대하여 지켜야 할 예의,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중요한 건 익어버린 행동이라는 건 익숙해진 행동. 그래서 1번 의미는 습관과 비슷해요.
하지만 2번 이 의미는 습관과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될 게 습관하고 버릇이 비슷하게 사용되는 건 1번 의미 때문이고요. 습관과 버릇이 절대 비슷하게 사용될 수 없는 건 바로 2번 의미예요. 이거를 기억하시고요. 자, 보통 습관과 버릇이 비슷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악을 듣는 습관이 있다, 뭐 밥을 먹을 때 핸드폰을 보는 습관이 있다. 이때는 그냥 버릇과 비슷하게 사용돼요. 그래서 바꿔 사용해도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조금의 의미 차이는 있어요. 왜냐하면 바로 윗사람에 대하여 지켜야 할 예의, 이 2번 의미 때문이에요. 보통 버릇이 있어요, 좋아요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고요. 관용적으로 버릇이 없다, 버릇이 나쁘다 이렇게 부정적인 단어와 버릇이 결합을 해요. 이런 이유 때문에 버릇을 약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영수는 윗사람에게 반말을 자주 해서 버릇이 없다는 소리를 듣는다. 예의가 없다. 어른에게 반말을 하는 못된 버릇부터 배우면 안 된다. 손을 안 씻고 밥을 먹는 버릇은 빨리 고치세요. 자, 버릇이 없다, 못된 버릇. 부정적인 의미잖아요. 그런데 손을 안 씻고 밥을 먹는 건 어떻게 보면 습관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손을 안 씻고 밥을 먹으면 어때요? 나쁜 습관이지요. 그래서 이때는 습관이라는 표현 대신 약간 부정적인 행동, 부정적인 의미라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버릇이 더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나쁜 행동, 나쁜 예절 이런 표현들이 버릇의 의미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영수는 공부할 때 핸드폰을 하는 나쁜 버릇이 있다. 영수는 술버릇이 나쁘다. 이때 술버릇은 관용 표현이라고 생각하세요. 다음, 영수는 술을 마실 때 항상 주스를 마시는 버릇이 있다. 이때는 그냥 술을 마실 때 항상 주스를 마시는 습관이 있다 해도 특별히 안 된다고는 할 수 없어요. 왜? 이때는 주스를 마시는 버릇이 부정적인지 긍정적인지 이런 의미가 이 문장에 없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지 않았다면 습관과 바꿔도 비슷하게 의미 전달할 수 있어요. 같이 기억하시고요. 다음, 아이가 버릇이 나빠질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에요. 관용 표현처럼 많이 씁니다.
아이가 예절이 없어질 것 같아서 이런 의미. 다음 또 버릇없는 아이로 키우는 것은 싫어요. 이렇게 습관 없는 아이로 이런 표현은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겁니다. 버릇이 없다라는 건 예의가 나쁘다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이때는 습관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 버릇도 관용 표현이 있습니다. 못된 버릇, 버릇이 없다, 버릇이 나쁘다, 버릇을 못 고쳤다. 또 속담도 있어요. 제 버릇 남 못 준다, 제 버릇 개 못 준다. 나쁜 버릇을 가진 사람은 또 그 나쁜 행동을 반복한다는 의미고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어렸을 때 버릇이 늙을 때에도 나타난다. 그래서 어렸을 때 습관 정말 중요하다 이런 의미. 옛날 버릇 또 나온다. 나쁜 버릇이 또 나온다. 이런 의미예요. 정리합시다. 습관과 버릇은 비슷한 의미를 가졌다. 그래서 문장에서 부정적인 의미가 없으면 습관, 버릇 괜찮아요. 사용하셔도 돼요. 하지만 어때요? 버릇은 부정적인 의미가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시간에 보통 여러분들은 습관을 더 많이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약간 부정적인 의미를 전달하고 싶을 때 버릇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비슷한 상황이라고 했을 때, 비슷한 의미일 때는 습관보다 버릇이 사적인 상황, 친구와 이야기할 때, 가족과 이야기할 때 사용이 더 자연스러워요. 반대로 말하면 버릇은 공적인 상황에서 습관보다 좋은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같은 의미라면 공적인 상황에서는 습관을 사용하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